오늘도 용아저씨입니다. 여러분들이 내기 골프 할 때, 자, 드라이버 굉장히 잘 못 치시잖아요. 오비도 많이 나고 불안하고. 내기 골프 할 때는 드라이버를 어떻게 치는 게 잘 치는 건지.
볼수록 빠져드는 채널 용아저씨.
아, 잠깐. 제, 아하하. 저는 절대 내기 골프를 조장하지 않습니다. 제가 말하는 내기 골프는 우리가 간단하게 음료수비 내거나 캐디피 내는 정도까지의 내기 골프에서 내가 평상시에 잘 치는데 이상하게 내가 긴장만 하면 안 돼 가지고 아주 작은 뭐 음료수 값이지만 내가 이상하게 내 자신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니까 그것을 어떻게 하면 내가 극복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레슨이지, 이게 크게 예, 도박성 내기를 조장하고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내기 골프는 음료수, 음료수 값 아니면 캐디피 정도까지 그까지만 하시고 그 속에서 즐겁게 라운딩을 하시라고 하는 그 긴장감 속에서 내기 골프를 어떻게 하면 잘 칠 수 있을까, 편안하게. 너무 많이 치면은 저도 미안하잖아요. 내 친구가 너무 많이 쳐버리면 저도 미안합니다. 예, 음료수 한 잔 받아 먹는 것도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전부 다 잘 쳐야죠. 예, 그런데 목적이 있는 거지 절대 네, 내기 골프를 예, 큰 도박처럼 예, 조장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는 점 먼저 네, 말씀드리고요. 제가 우선 네, 편안하게 드라이버 샷을 한번 해볼게요. 드라이버 샷을 네, 시원하게 날려보겠습니다. 시원하게 날렸어요. 자, 잘 가고 있네요. 페어웨이 중앙으로 정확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치셔야죠, 그죠? 내기 골프에서 이렇게 쳐셔서 네 분이 전부 동점이 되는, 아, 얼마나 좋습니까? 내기 골프를 했는데 딴 사람도 없고 잃은 사람도 없고 전부 다 동타를 쳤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성취감. 그 성취감을 위해서 하는 레슨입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드라이버를 치면 이백, 어, 아마추어는 드라이버 샷이 한 이백사십만 가면 정확히 멀리 가는 거예요. 이백사십 미터를 간다고 네, 가정을 해볼게요. 우리가 이백사십 미터를 가는 샷을 합니다. 그런데 내기 골프에서는 이백사십 미터가 갈 필요가 없죠. 이백이십 미터나 이백삼십 미터만 가더라도 똑바로만 가면 되잖아요, 그죠? 똑바로만 가면 세컨 샷에서 아이언을 한 클럽 더 잡고 치면 됩니다. 그래서 내기 골프에서는 멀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가는 것이 중요해요. 제가 공을 두 개를 치는데요. 자, 요것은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샷이고 요것은 내기 골프 할 때 하는 샷이에요. 한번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발견해 보십시오. 자, 평상시 샷이에요. 평상시 샷. 자, 이렇게 됐고, 자, 내기 골프 할 때 샷입니다. 내기 골프 할 때. 내기 골프 할 때 샷이에요. 예.
자, 제가 지금 두 개를 쳤어요. 여러분들이 느끼셨나요? 찾으셨어요? 제가 평상시 샷을 할 때는 클럽을 땅에다 이렇게 놨어요. 클럽을 땅에다 이렇게 탁 놓고 편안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스윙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내기 골프 할 때 치는 샷은 맨 처음에는 이렇게 놓고 어드레스를 이렇게 세팅을 했지만 치기 바로 직전에 싹 들었어요. 헤드를. 헤드를 땅에서 이렇게 들었습니다. 눈에 보일까 말까 할 정도로 이렇게 너무 많이 들지 말고 그냥 땅콩 하나 정도, 땅콩 하나 정도로 이렇게 들었어요. 살짝. 지금 들었죠? 자, 이 상태에서 쳤어요. 이렇게 쳤어요. 자, 지금 무엇을 느끼셨나요? 스윙이 굉장히 좀 간결해지지 않았나요? 간소화되지 않았어요? 지금 굉장히 뭔가 스윙이 좀 작아졌죠? 콤팩트해졌죠? 아까는 좀 와일드해졌는데 클럽을 이렇게 들고 치니까 스윙이 좀 간결해졌죠. 이렇게 간단해졌잖아요. 간단. 예, 간단해졌습니다. 이렇게 스윙이. 그냥 원래대로 칠 때는 이렇게 와일드하게 쳤는데 클럽을 땅에서 이렇게 들고 치니까 스윙이 이렇게 간단해졌어요. 이렇게 간단해졌어요. 이렇게. 자, 요것을 느끼셨을 거예요. 요렇게 내기 골프 할 때는 스윙을 간단하게 하셔야 돼요. 그러면 거리는 오 미터 아니면 십 미터 덜 나가지, 그냥 내 기분에는 한 삼십 미터, 사십 미터 덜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안 그렇습니다. 그냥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가 덜 나가요. 그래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 세컨 샷 할 때 그냥 한 클럽을 더 잡으면 되기 때문에 드라이, 중요한 것은 이 드라이버 샷을 똑바로 똑바로 정확하게 보내는 거지 멀리 가는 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게 스윙을 하는 거예요. 이 클럽을 땅에다 안 대고 살짝 들으면요, 이 몸의 중심이 굳어버려요. 이렇게 우회전 좌회전이 좀 덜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이 많이 가지가 않아요. 클럽을 땅에다 이렇게 탁 놓으면 저기에 중심력이 저쪽에 있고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몸을 이렇게 많이 꼬을 수가 있는데, 이 클럽을 여기서 이렇게 싹 들으면요, 중심이 이쪽으로 와요. 내 몸 쪽으로. 몸 쪽으로 와서, 몸 쪽으로 와서 딱 굳어버리기 때문에 백스윙이 이렇게 많이 가지 않아요. 백스윙이 적어집니다. 회전력이 떨어져요. 그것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전력을 살짝 떨어뜨려서 간결하게, 간단하게 백스윙을 하고 임팩트도 팔로우드도 간단하게 하는, 예, 그런 것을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클럽을 살짝 들이시고 간단하게, 예, 들어서 간단하게 치면은 공이 저렇게 아주 정확하게 페어웨이 중앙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무리할 필요가 없죠. 그래봤자 거리가 오 미터에서 십 미터 덜 나가지, 내 생각에는 한 삼십 미터 덜 나갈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에서 십 미터 밖에 덜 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아주 내기 골프 할 때는 이렇게 쓰는 게 아주 좋아요. 드라이버 샷을 하실 때, 자, 어드레스를 하시고 살짝 클럽을 들어서 어느 정도 땅에서 땅콩 하나 정도, 땅콩 하나 정도를 들어 가지고 어드레스를 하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버리면 예, 요렇게 스윙이 간단해져 가지고 공이 살짝 덜 나가지만 방향성은 이백 퍼센트 좋아진다는 거. 여러분들이 거리를 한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줄이고 방향성을 이백 퍼센트 더 증가하려면 꼭 드라이버 샷이 아니더라도 그냥 똑같아요. 페어웨이에서 치는 페어웨이 우드샷도 마찬가지고 세컨 샷, 네, 아이언샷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습니다. 클럽을 이렇게 들으시면 돼요. 살짝 들으면 체중 이동이 이렇게 많이 오고 이렇게 많이 가는 것이 좀 둔해져요. 그래서 살짝 가고 살짝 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백스윙이 이렇게 많이 오버하지 않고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가고 팔로우도 간단하게 가는 요런 스윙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네, 방향성은 이백 퍼센트를 증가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내기 골프 할 때 이렇게 클럽을 들고 편안하게 간단하게 쳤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쳤습니다. 그래서 페어웨이 중간에 가면 내 친구는 클럽을 땅에다 이렇게 대고 크게 들겠죠. 이렇게 크게 이러고 치겠죠. 이러고 치면 나보다는 거리는 한 오에서 십은 더 갈 수 있어도 그냥 누가 기다리고 있죠? 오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비가. 그래서 나는 살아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평상시에 라운딩을 할 때 좀 많이 해보시고 하셔야지, 갑자기 내기 골프에 가서 갑자기 이렇게 해버리면 그동안에 한 그런 느낌하고 그런 필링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에이, 그 용아저씨가 말한 거 그거 다 틀렸어. <laughs> 예, 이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가셔서 예, 연습장이나 아니면 연습 라운딩에서 좀 많이 해보십시오. 이렇게 스윙을 하면 공이 저렇게 아주 편안하게 크게 휘질 않아요. 들어줘 가지고 어드레스를 하고 이 상태에서 바로 치면은 예, 저렇게 바로 가죠. 지금 아주 페어웨이 중앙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봤자 오 미터 아니면 같이 갈 수도 있고 약간 오 미터 정도 떨어지는 샷이지만 방향성은 이백 퍼센트가 좋아져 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내기 골프에서 예, 옛날에 그 쓰라린 경험들을 아주 바로 지워줄 수 있는 예, 그런 샷을 할 수가 있어요.